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입니다. 네, 오늘도 테슬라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게 되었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첫 번째 소식은 FSD 사고 관련된 소식입니다. 대략 며칠 전쯤에 좀 핫했던 뉴스가 있죠. 미국에서 FSD를 쓰고 있는데 갑자기 차가 좌측으로 꺾어가지고 사고 내는 거. 네, 이거 뭐 안 보신 분들 계실까봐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네, 미국의 한적한 도로고 FSD 13.2.8 버전 이고요. 보면은 갑자기 꼬라박습니다. 이렇게 전복될 정도니까 굉장히 좀 큰 사고가 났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물론 운전자는 그렇게 막 사망하거나 그러시진 않았고요. 다행히. 아무튼 좀 충격적인 사고였죠. 게다가 이게 FSD로 이렇게 사고가 났다라고 하니까, 테슬라 FSD 하면은 정말 많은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전세계 최고의 그런 자율주행 시스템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갑자기 이렇게 꼬라박는다. 그래서 뭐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우리나라 언론에서 이거 가지고 굉장히 많은 뉴스가 나왔습니다. 테슬라 FSD가 형편이 없다. 그래서 이거 사고 원인 관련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의견이 많이 분분했습니다. 오, 여기 있는 그림자가 차선처럼 인식이 돼가지고 어찌어찌 해가지고 이렇게 꺾인 게 아닐까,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죠. 근데 이 사고 원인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테슬라가 제공한 리포트가 필요합니다. 이 운전했을 때 FSD가 해제됐는지, 그때 뭐 steering wheel이나 페달을 밟았는지 어떻게 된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리포트가 나오기까지 좀 시간이 생각보다 좀 걸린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사고가 리포트에 나와 있는데 2월 27일에 있었던 사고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편향된 생각할 수 있어가지고 말하기 좀 조심스럽기는 한데 이 차를 구매하고 얼마 안 된 상태, 그렇게 알려져 있더라고요. 오늘 말씀드릴 거는 이 사고 원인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좀 살펴보고 지나갈까 합니다. 뭐 참고로 이거는 제 의견도 좀 일부 있을 수도 있지만 뭐 AI 드라이버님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더리 테슬라님, 유튜브 제가 구독하는 분들 두 분 계시지 않습니까? 그 두 분도 똑같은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또 그분 영상들을 참고를 안 한 건 아니니까 네, 그분들 의견과 동일하고 이 레딧에 많은 분들이 남겨주신 의견도 좀 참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이걸 찾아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진 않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보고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니까 네, 그런 점 인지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리포트를 좀 봐야 되는데 충돌 시각 0초, 5초 전부터 그리고 충돌하고 살짝 뒤까지 테슬라가 레포트 이렇게 제출을 했습니다. 뭐 정보 공개일 수도 있겠죠. 정말 생생하게 공개를 해주고 있어요. 속도부터 그리고 충돌 전에 페달을 밟았는지, 브레이크 페달 어떻게 밟았는지, 브레이크 압력, 그리고 속도, steering angle 실제 돌아간 거, 그리고 steering 해준 토크까지, Autopilot의 상태, 이게 Autopilot 상태였는지 FSD 상태였는지 unavailable인지, 그리고 fault인지, 그리고 심지어 Autopilot detection까지, detection된 상황, 그러니까 오토파일럿을 유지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행동, 핸들을 잡고 있어야 되고 뭐 앞에를 좀 봐야 되고 뭐 이런 부분이겠죠. 그런 부분까지도 테슬라는 낱낱이 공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신뢰가 있는지부터 좀 확인을 해야 되는데, 테슬라는 이런 로그에 대한 신뢰도 검증을 굉장히 많이 해왔어요. 이거 누가 시키지 않더라도 NHTSA가 와가지고 NHTSA 와가지고 검증을 합니다. 실제 테슬라가 사고가 났을 때 제출하는 리포트가 정말 실제와 일치하는지 그 correlation을 봐요. 우리나라에서도 했습니다. 참고로 그 예전에 있었던 모델 X 좀 안타까운 사건이었죠. 우리나라 검찰, 국토부 이런 기관에서 조사를 했던 게 뭐냐? 사고가 났을 때 테슬라가 제출한 리포트, 그거에 대한 검증이라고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그 리포트 자체가 좀 거짓되거나 제대로 checking을 못하면은 테슬라가 어떻게 보면은 아, 나는 문제가 없어요, 나는 억울해요 하고 제출했던 그 리포트의 신뢰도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이런 거를 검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검증 자료에 대한 신뢰성은 사실 뭐 이 의문을 제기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다. <laughs> 그냥 믿고 봐야 된다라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이미 많은 부분에서 검증하고 있으니까요. 네, 아무튼 이 리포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 이 리포트를 어떻게 봐야 되냐? 많은 유튜버들, 뭐 AI 드라이버님이나 더리 테슬라님께서 얘기했던 내용을 그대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거는 제가 90도로 틀어놓고 좌우 반전을 시킨 겁니다. 왜 이렇게 해놨냐? steering에 가해진 토크가 있고 steering의 움직임이라고 써있죠. 좌측으로 꺾이면 좌측으로 가고요. 우측으로 가면 우측으로 갑니다. 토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steering에 가해진 토크가 좌측으로 꺾여 있다. 이 시간대에는 좌측으로 꺾는 토크가 들어갔다. 인풋으로 테슬라 쪽에다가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꺾고 좌우 반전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죠. steering에 가해진 토크라는 것은 실제 운전자가 이 steering wheel에 말 그대로 진짜 가한 그 토크를 표시를 하는 겁니다. 네, 참고로 오토파일럿 해제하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뭐 브레이크를 밟을 수도 있고, 뭐 해제 버튼, 요새는 뭐 버튼으로 바뀌었죠. 예전 구형은 이 오른쪽 column을 위로 팍 올려버리거나 아니면 steering을 일정 토크 이상으로 꺾으면은 오토파일럿이 풀리게 됩니다. 그 토크가 아마 3Nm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일단 그걸 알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사고로 인식했을 때 상태고 여기가 딱 사고인 상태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보시면은 오토파일럿이 작동 중입니다. 오토파일럿이 작동 중이고 갑자기 이렇게 트는 광경이 나옵니다. 이렇게 틀려면은 어떤 상황이 되어야 되죠? 실제 steering wheel이 움직였을 때 그거를 보셔야 됩니다. 이 오토파일럿 상태에서 steering wheel을 아무리 움직여도 이 오토파일럿이나 FSD가 풀리지 않는 상황이라고 가정하면은 실제 steering 움직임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미세하게는 움직일지언정 실제 steering wheel이 좀 테슬라는 저항감이 굉장히 심하기로 유명하죠. 저항감 때문에 잘 움직이질 않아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이제 steering wheel이 움직이기 시작했죠. 그게 바로 이 타이밍입니다. 근데 이 steering이 실제 움직이기 전에, 이렇게 움직이기 전에 어떤 이벤트가 있었냐? 보시면은 이거는 뭐라고 했죠? 바로 steering에 가해진 토크입니다. 토크가 좌측으로 굉장히 세게 들어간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게 다운받으러 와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토크가 거의 한 7 정도 됩니다. 7Nm. 이 정도면은 굉장히 센 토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Nm가 넘어가면은 FSD가 풀립니다. 근데 훨씬 넘어섰죠. 이 순간 FSD가 먼저 풀렸을 것이라 많은 분들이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풀리는 순간 실제 물리적인 steering wheel도 좌측으로 돌아갑니다. 그게 바로 이 상태. 모르긴 몰라도 어떤 요인에 의해서건 좌측으로 토크가 들어갔고 그 토크는 FSD를 충분히 해제할 수 있을 만한 토크고, 그로 인해서 실제 물리적인 steering wheel도 좌측으로 꺾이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이 FSD 상태가 unavailable 상태로 바뀌었는데 이게 무슨 상태냐면요. 테슬라 FSD가 작동하다가 작동하지 않는 해제되는 상태가 될 때도 이 상태가 뜨기도 하고, 그리고 오토파일럿을 킬 수 없는 상태. 어떤 상태냐면은 이 사용자가 steering wheel을 막 이렇게 꺾고 있는 상태면은 오토파일럿이 걸리지 않습니다. 실제 우리나라 써보신 분도 많이 아실 거예요. 그런 몇몇 가지 상황들이 있습니다. 제가 다 일일이 읊어드리진 못하는데, 예를 들면 좀 앞에 차선 같은 것들이 좀 안 보이는 상태, 그때는 오토파일럿이 들어가지 않는 상태고요. 그리고 좀 속도가 좀 나는 상태에서 좀 steering이 좀 많이 돌아간 상태면은 또 오토파일럿이 안 걸리는 상태가 있어요. 이게 steering이 좀 덜 꺾여 있으면 또 오토파일럿이 곡선에서 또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그런 상황들이 있는데 이 상태는 steering wheel이 좀 꺾여 있고, 그리고 도로 상태도 이미 좌측을 향해 있는 상태고 해서 오토파일럿이나 FSD를 킬 수 없는 상태, 바로 unavailable 상태로 돌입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어요. 그리고 바로 이렇게 아쉽게 사고가 나게 됩니다. 아까 봤던 뭐 다른 그래프들도 있던데 그거랑 같이 곁들여서 좀 설명을 좀 해줄래 하실 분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안 계시려나? <laughs> 네, 그것도 같이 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보면 이 주장을 좀 뒷받침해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악셀레이터 페달을 밟은 적은 없습니다. 이렇게 사고 날 때까지 계속 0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고, 그리고 브레이크 페달을 실제로 밟은 적이 있는가? 사고 나기 정말 직전에 물리적인 브레이크를 밟으셨습니다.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이 FSD가 해제됐을 때 해제하는 제가 경우의 가지수 세 가지 말씀드렸죠. 근데 브레이크 페달을 밟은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FSD 버튼을 눌렀는지는 제가 아직 알 길은 없어요. 근데 아까 제가 보여드린 토크, 토크를 좌측으로 크게 줬다. 거의 7Nm 정도로 토크를 줬기 때문에 이때 FSD가 해제가 되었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Autopilot Driver Monitoring Detection이라고 있는데 이 FSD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운전자 감시하는 이 상태 같은 것들을 또 체크해서 알려줍니다. 보면은 계속 detected라고 써 있어요. 그 말즉슨 steering wheel 이거를 계속 좀 잡고 있는다든지 아니면 앞을 계속 보고 있었다든지 이런 거를 증명하는 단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사실 steering wheel을 계속 좀 잡고 있었다 이런 쪽으로 많이들 레딧에서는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결과적으로 steering wheel은 계속 잡고 있었고 브레이크 페달을 눌러가지고 FSD를 해제하려는 그런 움직임은 보이지 않았다. 다만 강력히 의심되는 것은 이 steering wheel 토크가 FSD 해제할 수준으로 굉장히 센 수준으로 토크를 발생시키는 것들이 감지가 되었고 그때 바로 FSD가 해제가 되면서 불의의 사고가 나지 않았는가 라는 게 좀 지배적인 의견인 것 같습니다. 뭐 이것도 사실 뭐 정확히 맞는다고 볼 수는 없어요. 저희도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대외적으로 좀 나와 있는 이 그래프 가지고 이렇게 짬뽕 시켜가지고 이러지 않았을까요 얘기하는 거지, 자세한 거는 뭐 여기 뭐 니자가 관여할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상세한 조사가 들어가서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결과가 나오기까지 좀 시간은 걸리겠지만 그 전에 나온 단서로 봤을 때 그런 부분이 좀 의심이 되지 않겠는가 라는 게 있어가지고 좀 환기차 이렇게 내용을 공유를 드린 거니까 네, 한번 좀 각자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가능성이 좀 굉장히 높아 보인다. 왜냐? 이 토크가 워낙 셌다. 이렇게 꺾는 거는 차 자체가 토크를 이렇게 주지는 않았을 거고요. 왜냐하면 도로가 보시다시피 굉장히 평면입니다. 이게 막 좌측으로 꺾일 만한 그런 도로가 아니에요. 그렇다면은 운전자가 좌측으로 토크를 좀 세게 주는 무언가 이벤트가 있었을 것 같다. 그게 손으로 줬든 아니면 졸음운전이었든 아니면은 왼쪽에 뭐 발 같은 거, 이 무릎 같은 게 좀 건드렸다거나 좀 그런 이벤트로 인해서 FSD가 해제가 되면서 또 좌측으로 꺾이면서 이렇게 좀 들이받았다 라는 게 좀 합리적이 아닐까? 네, 저도 그런 의견에 좀 동의를 하는 편이에요. 네, 아무튼 이런 좀 안타까운 사고에 대해서 이 많은 유튜버 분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것들 좀 이렇게 의견을 드렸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소식입니다. 네, 이것까지만 하고 영상 그만 찍을게요. 영상 안 길어지려고 제가 노력하거든요. <laughs> 네, 2025.20 버전에 대해서 제가 뭐 나왔다 이렇게 환기를 시켜드렸습니다. 근데 커뮤니티에 좀 도는 얘기들이 좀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이번에 2025.20 버전 업데이트에 Grok이 들어간다. Grok이 들어간다? 그리고 언제 나오냐? 이 로보택시 업데이트에 맞춰서 뿌려질 거다라는 얘기들이 어떻게 보면 기정사실화된 것처럼 좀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이거 소스를 또 파봤습니다. 궁금해서 파봤어요. 이 트위터발 소식들이 좀 어떻게 보면은 틀린 소식도 굉장히 많다 보니까 어떤 분들이 좀 상상했던 것들이 실제처럼 이렇게 딱 박아줘가지고 그것이 퍼지고 퍼지고 해가지고 기정사실화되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소스 찾아보니까 이거더라고요. 테슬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인데 아마도 포함될 거. 이렇게 내용이 바뀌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내용 보니까 Grok이 탑재가 되고 새로운 키, trailer visualization, 그리고 사이버 트럭을 위한 custom wrapping, 뭐 119라든지 아니면 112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 사운드라든지 카메라 이런 거를 듣고 나서 뭐 비켜준다든지 하는 그런 것들, 그리고 슈퍼차저, new UI 뭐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이거 보면은 아마도 포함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것이라고 되는데, 이거 뭐 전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거 좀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내용과 똑같습니다. 아마도 포함될 거예요. 이거는 이거랑 똑같아요. 그냥 이거를 나도 테슬라 앱에 있는 내용을 테슬라 아카이브 하시는 분이 그대로 그냥 받아서 올린 거고, 이거를 이 X를 하시는 많은 분들이 퍼가면서 아, 이게 다음 업데이트에 이런 게 됩니다 여러분 하고 퍼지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테슬라 커뮤니티까지 와가지고 사실상 거의 기정사실화된 것처럼 퍼지는 거. 네, 물론 여기 있는 내용이 무조건 적용이 안 될 거다라고 말하는 건 아닌데요. 정식 릴리즈 노트가 아니고 아마도 포함될 것이다. 그 근거 옛날에 포함된다고 했다. 그것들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막 자세히 안 다룬 이유가 그렇습니다. 이게 소스가 좀 불분명해요. 불분명한 소스도 다룰 게 있고 안 다룰 게 있는데, 이거는 사실 좀 거의 좀 희망회로에 가까운 느낌이라서 좀 자세히 다루지는 않을게요. 이게 정말 좀 근거가 좀 쌓이면은 그때 다시 다루도록 할 테니까 그 전까지는 신뢰도 있게 보실 필요는 없다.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 잠깐 이렇게 다룹니다. 네, 물론 여기 있는 내용들은 분명히 나중에는 업데이트 될 만한 내용이긴 해요. 실제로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차량들에다가 Grok을 탑재시키겠다. 이 Grok이 탑재되면은 음성 명령에 대한 테슬라 차량의 반응이 넘사벽으로 좋아질 겁니다. 솔직히 저는 지금 테슬라의 이 음성인식 이런 거 되게 좀 불만이 많거든요. 제가 발음이 안 좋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잘 못 알아들어요, 얘가. 그리고 엉뚱하게 합니다. 여기 여기로 가져가면은 못 알아듣는 경우들이 가끔 있어요, 얘가. 근데 여기에 Grok이 들어간다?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고 내가 원하는 바를 실현을 시켜줄 거. 이게 Grok이 들어가면 바뀔 것들이죠. 네, 물론 Grok이 지금까지는 한국어를 지원을 제가 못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어까지 지원할 때까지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긴 한데, 또 뭐 시간의 문제겠죠. 결국엔 될 건데. 아무튼 그런 게 되면은 이 차량 편의성이 굉장히 좋아질 거다라는 것은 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야기에 나와서 말씀드리면은 아톰 프로세서, 저같이 이제 비둘기 모델3 타시는 분들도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Grok이 들어가면 아톰은 지원 안 되는 거 아니냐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일론 머스크가 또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아톰이건 라이젠이건 상관없다. 왜냐, 어차피 Grok은 인터넷을 통해서 동작을 하는 거니까 인터넷 접속에 따른 delay 때문에 좀 늦어질 수는 있을지언정 이게 아톰이나 느려진다, 라이젠이나 빠르다, 그런 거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기대를 가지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은 이 테슬라 FSD 사고 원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고, 지금 퍼지고 있는 2025.20 버전 루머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어쨌든 도움이 되셨습니까? 네, 이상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